백만 원씩 꾸준히 투자를 하면 오 년 뒤에는 배당금이 한 칠십이만 원 정도 나와요. 월 배당금으로 환산하면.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나면 사백만 원까지 증가하게 됩니다. 아, 배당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하면 이런 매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성장주도 좋지만 배당을 얼마나 높여주냐, 그렇게 복리가 더 빠르게 올라가게 됩니다.
지난번에 이제 수페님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김작가티비에 마지막 출연하셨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때 출연해서 이제 썸네일이 지금 뜨고 있을 텐데 매달 삼십오만 이 주식만 사 모으면 십구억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영상 썸네일이 관련이 한 백만 조회수 나왔단 말이죠.
네. 네, 맞아요.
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봤다라는 건데 일단 이 주식이 어떤 거였던 거죠?
그게 에스앤피 오백이었어요.
아, 스파이, 에스피와이 말하는 거겠네요. 어떻게 보면.
네, 맞아요. 에스피와이, 브이오오 같은 지수 추종하는 이티에프였고 삼십오만 원씩 적립식으로 삼십 년 투자하면 십구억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.
네. 네. 자, 만약 근데 어쨌든 그때 그 주식 지수지만 어쨌든 그 종목 하나를 사라고 한 거잖아요.
네. 네,
그 이후로 그러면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지금 딱 한 일 년 됐잖아요. 만약 근데 그때 이제 삼십오만 원씩 할 수도 있지만 목돈을 한 번에 많이 넣을 수도 있는 거니까 어떻게 됐죠, 가격이?
네. 많이 그때보다 올랐고요. 그때 제가 말씀드린 수익률 계산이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였고 배당률이 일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배당 성장률이 영 점 구 퍼센트 계산했을 때 복리로 그렇게 된다는 말씀이었는데요.
음.
그런데 지금 일 년 동안에 에스앤피 오백이 십구 퍼센트 올랐어요.
음.
오히려 수익률은 오버했죠. 그리고 배당 성장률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수익률 자체가 높았으니까 더 큰 성장을 이뤘다고 볼 수가 있는 거긴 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.
그런데 또 내년 내후년 되면 이거보다 더 못한 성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과거 십 년 동안의 평균이 십삼이었으니까 앞으로도 요 정도로 계속 유지한다면 전에 말씀드렸던 그 수칙은 지켜지게 될 겁니다.
네. 어, 그러면 일, 지난 일 년 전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도 그 똑같은 방법으로 앞으로 계속 모아, 사모아가는 거를 여전히 추천하고 있는 건가요?
아, 그렇죠.
어,
그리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 예시가 엘리베이터를 말씀드렸어요.
엘리베이터?
그래서 지-, 그때 작년 십이월에는 주가가 많이 떨어질 때잖아요.
네.
사람들 다 우울해 할 때인데 그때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으면 지금 적어도 일 층 정도 와 있으니까 좀 육삼 빌딩 엘리베이터면 육십삼 층 눌러놓고 기다리면 지하로 좀 내려간다 하더라도 다시 결국 올라갈 거다, 좀 기다려보자 라고 했는데 나쁜 댓글이 <laughs> 달리기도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결국에는 다행히 좀 떨어지다 다시 반등이 나와서 다행인데요. 결국 지수는 우상향하니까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오히려 떨어질 때가 기회인 경우가 많긴 한 것 같아요.
음, 특히나 그게 미국 주식 뭐 지수라면 더 이제 의심치 않고 살 수 있을 텐데 사실 뭐 조회수 백만 회 정도 나오면 그중에 악플은 몇 개는 없을 수가 없죠.
네, 아,
백만 명이 봤는데.
맞습니다.
자, 그럼 지금 현재 미국 증시는 어떻게 지금 보고 계세요?
결국 미국 증시를 결정하는 거는 기준금리잖아요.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두 가지는 완전 고용이랑 물가 안정인데, 우리가 지금까지 신경 써온 건 물가 안정이란 말이에요.
네.